남자 오 부 남원한빛 김종일, 강시원탁구 김정우, 전주한마음 박재규, 조광일탁구 양호진, 티오피 정은성 칠 타 출전해주세요. 남자 칠 부 송천탁구 남기철, 김제일스, 정경신 이십이 타.
좀 올라가 주세요.
차량도 이 층에서 좀 해주세요. 특히 차량은 더 자리를 많이 차지해요.
자, 양쪽 후보에 계시는 분들 관중석으로 올라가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양쪽 후보에 계시는 분들 관중석으로 올라가 주세요.
세트 끝나면 바로 한 번 이러시면 전부 다 저희 할 말이 없으니까.
네, 알겠습니다.